침낭인데요. 제가 작년에, 재작년에 살라고 그랬지. 재작년에 500짜리 하나 살라고 그랬는데 가격이 지금도 19만 5천 원이거든요. 근데 최저가가 15만 원에서 제일 13만 원? 13, 거의 14만 원 하는데 지금 트라우마 할인가 89,000원입니다. 그래서 하나 살게요. 한 일주일, 일주일 반 정도? 한 열흘 정도. 요거 하게 3계절 침낭은 요번에도 써야 되니까. 앞에 보이는 요 침낭 하나, 두 개, 3계절용 침낭이고요. 여기 하나, 요게 동계용 침낭입니다. 이 트라우마 이 침낭은 락 500입니다. 여기 덕다운 충전량이 500g 정도 되고 전체 무게가 900 정도 됩니다. 전체 무게가 900 정도 되고 1950에 700 넉넉한 공간에 이렇게 이따 펼쳐볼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저가가 19만 5천원입니다. 가격은 19만 5천원인데 인터넷 최저가 찾아보니까 12만원까지 아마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. 그런데 어제 고릴라캠핑 갔었죠. 고릴라캠핑 갔을 때 이 가격을 89,000원에, 잘못 얘기했습니다. 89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멜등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두 개 구입을 했는데 제가 2년 전에 하겠다 하려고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사게 됐네요. 고릴라캠핑 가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가격이 89,000원이면 좀 굉장히 한 2만원 정도? 인터넷 최저가로 샀을 때 2만원 정도 좀 싸게 산 것 같아요. 네, 자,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또 같이 한번 할게요. 쭉 열고 뽑을게요. 락 500. 그래서 이거 한번 부푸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좀 부푸나 좀 보고 사이즈도 좀 보고 그렇게 할게요. 이거 70, 정확히 이게 70에 195인지 한번 재볼게요. 여기가 사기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사이즈? 자, 그래도 딱 정확히 딱 71 나옵니다. 부풀어 오르니까. 딱 정확히 195에 70 정확히 사이즈가 맞네요. 틀린 사이즈가 아니네요. 높이는 한 3cm 이상. 요거는 거의 이제 좀만 있으면 20cm 이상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만 더 있으면 더 부풀을 것 같아요. 어우, 빵빵이 잘하네, 이 친구도.
여기 보시면 한 번 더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찍찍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찍찍이 저렴하죠? 찍찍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위에 보시면 옆에 이렇게 지퍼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쭉 내려볼게요. 내렸습니다. 내리고 여기서 한번 끝이 아니라 발 밑에도 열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그러면 두 명이 덮을 정도로 큰 사이즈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죠? 두 명이 충분히 안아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할 수 있게 사이즈가 나옵니다. 충전량은 이 정도면 충분히 3계절로 쓸 수 있는 그런 침낭 같아요. 근데 사이즈가 그래서 사각이라 답답하진 않습니다. 여름에 머미형 덮으면 되게 답답하거든요. 머미형 덮으면 완전 어우 다리도 답답하고 다 답답한데, 자, 이 상태에서 아, 비계도 갖고 올 걸 그랬네. 아우 잠깐만 한번 봅시다. 안 작다. 안 작네요. 안 작네. 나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얼굴 안 보여도 돼.
아빠 너무 조그매 얼굴이.
이거 머리 자, 이렇게 보이지? 보고 있잖아. 이렇게 해서 머리 조이는 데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머리 조이는 데 있고, 키가 한 2m 조금 되시는 분들은 좀 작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정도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하기 때 산에서 이렇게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핸드폰이나 지갑이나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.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. 깃털이 달리나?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새 거라. 그래서 여기 아우 더워. 지금 땀납니다. 자, 이것 좀 다시 풀을게요. 이렇게 풀고 이 상태에 보시면 너무 추우시고 밤에 그럴 때는 이렇게 반 정도 이렇게 하고 텐트에서 이렇게 뭐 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머미형이 아니니까 이렇게 다리가 되게 편합니다. 이게 넓으니까 다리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있으면서 앞에 정말 추운 날에는 간절기 때 추울 때 있잖아요. 갑자기 산에서 갑자기 춥거나 아니면 계곡에서 갑자기 추울 때 그냥 이렇게 있어도 편하게 있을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뭐든지 앞에서 할 수 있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잘 산 것 같아요. 요거 무게도 1kg가 안 되니까 가볍게 해서 다니면 될 것 같고, 한여름에 어차피 여름 한여름 혹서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침낭 안 덮습니다. 근데 산에 날씨가 올라가면
로블록스요. 네.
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추워지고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1도씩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산에는 보통 침낭 필요하니까 이렇게 3계절 트라우마 락 500짜리 이렇게 리뷰 한번 했습니다. 한 일주일 반 정도, 한 열흘 정도 이렇게 밖에다 말리니까 제대로 필파가 다 나온 것 같고, 야, 두께가 동계 침낭이랑 3계절 침낭이랑 뭐 보니까 와, 좋네요. 하여튼 일단 야, 잘 산 것 같아요. 빵빵합니다. 진짜 빵빵해. 야, 빵빵합니다. 얘는 동계 침낭이는 원래 빵빵하고요. 엄청 빵빵합니다 진짜. 동계 침낭은 여기 그물에다가 넣겠습니다.
동계 침낭은 우리 그물망에 놨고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하계 3계절 침낭은 요번에도 써야 되니까 이 팩에다, 압축팩에다 넣겠습니다. 나중에 한여름 되면 여기 그물망에다 다 또 펼쳐갖고 다시 집어넣을게요. 해볼게요. 됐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끈도 보이시죠?
쉽게 결합할 수 있게 이렇게.
실수 버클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버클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
그다음에 되어 있고, 앞에 보시면 이게 메쉬 이렇게 있고요.
보이시죠? Ventilation. 자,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열어. 뭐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고리가 있거든요.
이 상태에서
이렇게 고리. 하나 더. 밤에는 이렇게 해서 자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침낭 하나 또 꺼낼게요.
그다음에
또 하나 더 해볼게요. 아이씨. 엄마라도. 엄마는 되냐, 그러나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인사해줘. 둘 다 일어나서.